할렐루야. 광야국제교회 5월 22일 주일 예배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보통 고국인 한국을 떠나 외국으로 나와 사는 저희와 같은 디아스포라들은 서로 모여서 이야기를 많이 나눕니다. 과거 어디서 태어났으며 또 어느 동네에서 살았고 또 어느 학교를 나왔고 어느 직장을 다녔으며 특히 남자들은 군대 얘기를 빠지지 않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중에 자랑질도 가끔 합니다. 과거 외국에 온 사람들 중에 한국에 금송아지 없는 집이 없었고 또 집안 식구들 중에 판검사, 장관이 없는 가정이 없었고 급기야 믿는 사람들 중에는 환상과 하나님의 계시를 직접 받지 않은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은요, 저녁 메뉴까지 성령께서 정해 주신다고 하면서요, 하루하루 삶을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고 그것을 순종하며 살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비빔밥으로 저녁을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은 갈비를 먹어라. 그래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갈비를 먹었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고깃집을 갔었는데 제가 농담으로 했습니다. 양념장을 찍어 먹어야 되는지 아니면 쌈장을 찍어 먹어야 되는지 성령께 한번 물어보라고. 굉장히 화를 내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자랑은 자랑을 낳고 자랑이 넘쳐났으며 이생의 자랑이 요한일서 2장 16절의 말씀과 같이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그래서 세상의 것을 따라가면 세상 사람들의 끝은 사망에 이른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찬들은 자랑을 하면 안 되나요? 자랑 나름입니다. 자랑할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랑해야 됩니다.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자랑은 바로 이런 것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첫 번째, 갈라디아서 6장 14절의 말씀처럼 내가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아멘.
두 번째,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더 자랑하는 것. 세 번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자랑하는 것. 네 번째, 나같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을 살려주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다섯 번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그 순간을 자랑하는 것. 그리고 이렇게까지 변화된 삶으로 이끌어주신 데 감사드리며 주님을 찬양 그리고 자랑하는 것. 여섯 번째, 오늘 본문처럼 거짓을 선포하는 자들에게 나는 진정한 워시퍼이다. 나를 자랑하는 것. 너희는 가짜이고 나는 진짜이다. 너희가 주장하는, 너희가 전파하는 복음과 너희가 전파하는 믿음과 너희가 전파하는 예수는 다 가짜이고 내가 믿는 예수는 진짜이다라고 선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자랑인 것입니다. 그런데 자랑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빙자해서 자신의 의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가, 내가 나의 복음을 선포하고 자랑하면 자기가 바로 하나님의 위치까지 간다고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거짓 교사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가짜 자랑들 말고요, 우리 믿는 사람들로서 어떻게 자랑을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자랑하지 자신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고린도 교회는요, 정말 여러 문제들을 안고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우상숭배, 결혼에 관한 문제, 성만찬에 관한 문제, 영적 은사 남용, 부활에 대한 불신, 바울의 사도직에 대한 의문, 음란, 소송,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고요. 후서에는 거짓 교사들의 악한 선동을 물리치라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 선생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이며 또한 그 주위에서 맴돌고 있는 이리떼들, 거짓 선지자들, 교사들을 조심하라고 보낸 목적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2장 본문에는 바울 선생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자랑할 것은 없으되 그저 약한 것만 자랑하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살짝 <laughs> 자랑을 하십니다. 내가 성령에 의해서 14년 전 3층천, 세 번째 하늘이죠. 세 번째 하늘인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그것을 이야기조차 할 수도 없는 비밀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요, 살짝 자랑하는 것이지만 너무나 너무나 큰 자랑입니다. 그 거짓 복음을 선포하는 자들에게 니네들이 가지도 못했던 그 삼층천을 나는 갔다 왔으며 성령께서 보여주신 그 비밀, 환상과 계시를 받고 왔다고 자랑을 합니다. 이 자랑, 이 잘난 척, 저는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신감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자랑해도 되는 리스트 여섯 번째에 속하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섯 번째 자랑해도 되는 것. 거짓을 선포하는 자들에게 진정한 worshiper인 나를 자랑하는 것. 너희는 가짜이고 나는 진짜이다. 사실 오늘 본문 12장 그 전 11장에도 그 거짓 교사 사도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다른 예수를 전파하는 자, 다른 복음을 전파하는 자, 다른 영을 받게 하는 자들. 그러면서요, 바울이 11장에도 자랑하십니다. 바로 5절에 내가 지극히 크다는 그 사도들, 그 거짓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다. 이야기는 무엇이냐면요, 내가 만만 배 더 크다. 바로 그들은 거짓 증거자들이라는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거짓 증거자들에게 도전장을 던지며 하나님의 진정한 사도임을 자랑합니다. 반면에 바울은 자신의 의가 드러나고 삼층천까지 성령에 이끌려 다녀왔다는 말이 혹 자신의 영적인 강함을 나타내어 주가 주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본인 자체가 주가 되는 것을 이끌지 않도록 그동안 입을 다물고 있었던 것입니다. 몇 년 동안이요? 14년 동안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자랑해야 되고 하나님이 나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하신 일들을 자랑해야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바닥에 깔고 자기를 자랑하거나 자신이 올라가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그 거짓 교사들에 반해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자랑을 해야 될까요? 바울 선생과 같이 삼층천의 환상과 계시를 본 사람들의 삶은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본문 5절의 말씀처럼 나는 나의 약함만을 자랑하겠다고 한 것 같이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겸손해지는 것, being humble입니다.
자랑이 심해지면 교만이 되고, 교만이 심해지면 욕심도 생기고, 욕심이 심해지면 죄를 낳고, 죄가 심해지면 사망을 낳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냥 아예 자랑을 하지 마세요. 그 약함을 못하러 일부러 들춰내어서 자랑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러나 자기의 약함을 자랑한다는 것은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것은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가면을 쓰지 않겠다는 것이에요. 겉으로는 정말 신실한 크리스찬이라고 말을 하지만 교회에 가서 계속 꾸벅꾸벅 졸고, 그 다음에 나와서 카페테리아 가서 맛있게 국밥을 먹고 세상 이야기하고 또 집에 오고 선포된 말씀 다 잊어버리고요. 그러면서도 계속 나는 진정한 크리스찬입니다. 나는 양육자입니다. 이렇게 선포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지고 있는 weak point를 나누는 것, 가지고 있는 약함을 나누는 것은요, 바로 기도를 부탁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경우 어떤 weak point가 있었냐 하면요, 7절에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학자들의 견해가 다르지만 epilepsy, 간질, 또는 eye problem, 안질이죠, 안질. 갈라디아서 4장 15절에 이런 말이 있죠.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아마 눈에 문제가 있었던 건지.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말을 잘 못하는 문제들. 고린도후서 11장 16절에 보면 Although I am not polished speaker, untrained speaker, not eloquent speaker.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지만 글은 잘 썼죠. 말을 잘 못하지만 그 말 잘 못하는 그 문제가 바로 육체의 가시였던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이런 육체들의 문제를 가지고 계속해서 세 번 주께 간구하지만 주께서 됐다라는 것을 듣고 바로 포기하며 순종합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과 저도 분명히 약한 점이 많습니다. 이것은요, 아마 자만하고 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주신 안전핀 장치가 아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안전핀 장치가 있습니다. 저의 성향으로 보면요, 저는 분명히 많은 것들을 자랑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저에게는 너무나 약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자만하지 못하게 하시며 더욱더 낮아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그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에 반해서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나요? 세 번의 강청, 육체의 가시를 제발 없애주세요, 주님. 신약 성경의 대부분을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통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그 바울의 기도, 세 번의 강한 청함이 단 한마디의 답변으로 끝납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My grace is enough for you. My grace is sufficient for you. 보통 사람들은요, 아마 좀 삐질 수도 있는 답변이에요. 그렇게 세 번이나 강청했는데 하나님의 진정한 사도가 말이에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니까 더 이상 묻지 마. 아니, 없애달라는데 그냥 가지고 있어입니다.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와 같이 교만하지 말고 납작해지라는 것인데 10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약할 때, 부족할 때, 힘들 때, 비웃음을 당할 때, 없을 때 오히려 나를 강하게 해주시는 분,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오히려 감사하는 마음, thanksgiving, gratitude를 가져야 한다고 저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은요, 자랑해야 됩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을요. 두 번째, 자기 자신도 자랑해야 되는데요. 자신의 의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고백이며 기도 요청이며 그것이 바로 겸손해지는 안전핀 장치인 것입니다. 세 번째, 그 약한 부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요. 오히려 약하고 힘들다고 생각할 때 강함을 주시기에 우리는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떤 환경에 계실지라도 어떤 문제가 있을지라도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승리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